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 대사랑으로 지켜주시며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유치부 친구를 귀한 예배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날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또 높여드리면서 더욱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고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홀로 높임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따라서 읽겠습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는 제자. 성경 말씀 따라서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바울이 똑똑하니까 난 바울을 따를 거야. 뭐라고? 말도 안 돼. 베드로가 최고야. 응, 그럼 우리는 너희랑 말 안 할 거야. 우리도 너희랑 말하지 않을 거야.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편을 가르고 자기네가 최고라고 하면서 서로 싸웠어요. 어떡하지? 서로 싸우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슬퍼하실 텐데. 바울은 걱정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그러니 여러분은 서로를 소중히 여기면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에요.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런데 여기를 보세요. 너희랑 말하기 싫어. 응, 미워. 이렇게 서로 싸우면 하나님의 성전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모습이 화가 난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이 아파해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들은 서로를 사랑하며 소중히 여겨야 돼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요. 저희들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며 소중하게 여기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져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친구들을 바라볼 때 친구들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친구야, 사랑해. 이렇게 친구들을 사랑하며 소중하게 여겨요. 친구야, 사랑해. 친구의 마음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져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서로를 소중히 여기면서 살기를 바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우리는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나를 소중히 여기고 또 친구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로 잘 자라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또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서로 소중하게 여기면서 더욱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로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